안녕하세요. 혜광철리원입니다. 우리는 지구가 속해 있는 태양계에서 살고 있죠. 그래서 누구든지 태어날 때 행성의 영향을 많이 받고 태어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태어날 때 받는 행성의 에너지, 그것이 곧 인생 전체의 운명을 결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것을 태어난 해, 태어난 달, 태어난 날, 태어난 시에 어떠한 행성의 에너지가 영향을 미치는지를 시간과 공간적인 부호를 배정해서 사주라는 명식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왼쪽 그림을 보시면 태양을 중심으로 수성, 금성, 지구, 목성, 토성 이러한 별들이 각자의 궤도를 끊임없이 순환하고 있습니다. 오른쪽 그림을 보시면 목성이 가장 크죠. 그래서 우리 인간에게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행성. 그래서 오행의 순서를 목부터 배정했습니다. 목, 화, 토, 금, 수. 이렇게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를 중심으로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5개 행성의 기운, 그것을 오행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사주에서는 연, 월, 일, 시 오행의 기운을 동시에 적용해서 분석을 합니다만, 오늘은 각자 태어난 달, 그러니까 태어난 달이 무슨 요일이냐, 그것에 따라서 그 사람의 개성은 어떻고 어떠한 성격이 형성되고 건강 문제, 그리고 체질, 그리고 그 요일에 태어나면 어떠한 숫자가 좋고 어떠한 날이 좋고, 이런 것들을 점성술사들이 분석한 자료를 토대로 비교 분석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일요일에 태어난 사람의 특징입니다. 일요일날 태어난 사람들은 대부분 얼굴이 날렵하고 아름답고 매력적이다. 그리고 태양이죠. 태양이니까 사자 기질이 있더라. 자유분방하다. 남들의 말에 끼어드는 것을 싫어한다. 그리고 남들이 또한 내 일에 끼어드는 것을 싫어합니다. 그리고 태양처럼 열정적으로 열심히 일합니다. 그런데 의심이 많아요. 태양은 어두운 곳을 밝혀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의심과 의구심이 많다. 그리고 일요일에 태어난 사람들은 대체로 건강체질입니다. 다만 화가 강하니까 심장질환, 고혈압, 눈병, 관절염은 주의해야 된다. 그리고 일요일에 태어난 사람들은 좋은 숫자가 7입니다. 좋은 색깔은 빨강색. 그리고 좋은 날짜는 월요일, 금요일, 일요일이 되겠습니다.
월요일에 태어난 사람들은 대체로 작은 체구에 눈이 크고 매력적인 몸매를 가지고 있다. 분위기를 잘 띄우고 말을 잘하는 스타일이다. 월은 달을 의미하죠. 문, 그러니까 조용한 성격에 지적이고 예술적이다. 상상력이 풍부하다. 그래서 손금에서도 월구가 발달하면 이러한 예술적인 재능이 강하다고 봅니다. 단점은 인내심이 부족하다. 그리고 건강은 선천적으로 두통, 눈병, 천식, 기침 이런 것에 취약하다. 그러니까 기관지가 약하죠. 길수로는 숫자 2가 좋다. 그리고 색깔은 흰색이 좋습니다. 활동하기에 좋은 날은 월요일, 금요일, 일요일이 되겠습니다. 화요일에 태어난 사람들은 머리가 곱슬머리고 목이 길고 어깨가 넓다. 그리고 얼굴에 발진, 여드름 이런 것이 많이 난다고 합니다. 자, 강력한 화의 성질이죠. 다혈질이다. 공격적이다. 용감하고 적극적이다. 그리고 럭셔리한 라이프를 추구한다. 몸에 치장하는 걸 좋아하고 부티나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리고 결단력과 책임감이 강하다. 화요일에 태어난 사람은 대체로 건강 체질입니다. 다만 혈압, 전염병에 취약하고 화의 성질을 닮아서 성격이 불같기 때문에 항상 사고 위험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화요일에 태어난 사람들에게 좋은 숫자는 3, 6, 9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좋은 색깔로는 적갈색, 좋은 날로는 일요일, 월요일, 화요일, 그리고 목요일이 되겠습니다. 자, 수성을 상징하는 수요일에 태어난 사람, 몸집이 작고 호리호리합니다. 제가 수요일에 태어났습니다. 몸집이 작고 호리호리해요. 눈이 작고 예쁩니다. 그리고 부모 형제와 친밀하게 지냅니다. 수성은 손에서 새끼손가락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소지가 발달하면 언변과 설득력이 좋고 말이 빠르고 어휘력이 풍부하다. 하지만 변덕이 심하고 농담을 좋아합니다. 건강면에서는 늘 소화불량에 시달립니다. 그러다 보니까 위장 기능이 약해서 여드름이 많이 나요. 환절기 때마다 그냥 지나치지 않습니다. 기침과 가래, 천식 이런 것에 취약하다. 수요일에 태어난 사람들에게 좋은 숫자로는 3자와 6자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좋은 색깔로는 녹색, 좋은 날로는 수요일과 금요일이 되겠습니다. 목성의 기운을 받고 목요일에 태어난 사람들은 지적이고 용감합니다. 도전적인 행동파입니다. 종교에 관심이 많고 돈을 잘 벌고 잘 쓸 줄 압니다.
대체로 건강한 체질인데 간, 빈혈, 비만, 심장병을 주의해야 되겠습니다. 좋은 숫자로는 4자가 되겠고 색깔로는 노란색, 그리고 좋은 날짜로는 화요일과 목요일이 되겠습니다. 금요일에 태어난 사람들은 금, 물질을 추구한다. 편안함에 익숙하다. 그리고 계속해서 새로운 취미를 추구한다. 지적이고 관대한 면이 있으면서 감정적이다. 활기가 넘치고 낭만적인 스타일입니다. 금요일에 태어난 사람들은 설탕, 그러니까 당뇨, 눈, 황달, 인후병, 발열에 관련된 질병을 주의해야 되겠다. 환절기 감기에 취약하다. 그리고 좋은 숫자로는 7자가 되겠고 색깔로는 보라색, 빨강색, 오렌지색이 되겠습니다. 좋은 날로는 수요일에 태어난 사람과 마찬가지로 수요일과 금요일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토요일에 태어난 사람. 토요일에 태어난 사람은 용감하고 일을 열심히 합니다. 하지만 때로는 게으른 느낌도 있어요. 내성적이고 대기만성형이다. 그리고 약간은 인색한 면이 있습니다. 대부분 장수하는 스타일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관절, 척추 부위는 취약하다. 좋은 숫자로는 화요일에 태어난 사람과 마찬가지로 3, 6, 9가 되겠습니다. 색깔로는 검정색과 남색, 그리고 좋은 날짜로는 수요일, 금요일, 토요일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수요일에 태어났기 때문에 수요일에 태어난 사람의 특성과 사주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수는 이 부위 수성구죠. 그리고 월구 하단에서 소지 쪽을 향해서 가는 선이 수성선입니다. 사업선, 건강선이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이 새끼손가락 역시 수성이 지배합니다. 이 부위는 언어소통, 이재능력, 대인관계 이런 것들을 나타내 줍니다. 그래서 이 부위가 발달하면 말을 잘하고 돈 버는 수완이 좋고 사람들을 보살펴주는 일을 잘하고 사교성이 강하다고 봅니다. 자, 이 사주는 수요일에 태어난 피겨스케이트의 여왕 김연아 선수의 사주입니다. 유명인들 중 수요일에 태어난 사람 찾기 정말 힘들었습니다. 자, 김연아 선수는 신이 내린 재능을 가지고 있다 라고 미국 언론에서 극찬을 했죠. 수요일에 태어나서 그런지 말도 잘합니다. 경오년 말띠해 신월에 계유일주로 태어났습니다. 한참 열매가 익어가는 신월에 연지에는 오화가 신금을 익혀줍니다. 그리고 국가 자리에서 인성의 신금, 즉 명예, 권위, 권력, 권리 이런 것들을 키워주고, 또 천간에서는 이렇게 을경합까지 하죠.
그러니까 그 명성과 권위가 전 세계적으로 영향을 미친다. 또 이렇게 식신이 강하고 바로 옆에 상관까지 있으니까 자신의 기량을 펼치는 재능이 특출납니다. 올해 임인년에 결혼한다고 그러죠. 배우자 궁을 보면 유금, 신금으로 궁이 두 개입니다. 그리고 연지에 있는 이 오화가 남편 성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양궁 일성의 형태를 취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이 시가 정확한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일시에서 이렇게 묘유충까지 하고 있죠. 앞으로 좀 지켜봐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수요일에 태어난 사람들은 유난히 호기심이 많다고 그럽니다. 저 또한 호기심이 무지 많은 사람입니다. 호기심은 많은데 아, 인생이요. 감사합니다.